일본에 진짜 유명한 선사가 있었어요. 묘법연화경 하시는 스님인데, 이 스님이 국가적으로 존경받는 큰 스승이라 우리나라로 치면은 한 시대에서 성철 스님 같은 분이에요. 근데 이 선사가 죽음을 맞이한다 그래서 제자들이 다 모였어요. 임종계를 들으려고. 멋진 말 한마디 남겨달라고. 그래가지고 임종계를 남겨달라고 다 모여가지고 기대를 하고 물어봤어요. 스승님, 이제 임종계를 남겨주시죠. 그러니까 이 스님이 눈을 한참을 감고 있다가 눈을 딱 뜨시, 뜨시더니 뭐라 그러시냐면, 너무 무섭다. 살고 싶다. 그게 임종계예요. 수행자라고 해서 두렵지 않지 않다. 두렵지만 그 두려움을 다스릴 줄 알 뿐이다. 우리가 이 죽음을 맞이할 때 내 삶을 보여주는 것, 그 내 삶의 마지막 영화를 볼 때 후회가 아니라 자신감이 있었으면 좋겠다. 이런 생각을 한 번쯤 해보면 좋겠는데요. 자택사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갈게요. <laughs> 왜냐면은 이것도 누가 질문을 하셨는데, 자기 자신이 이제 제가 법문하는 고독사에 대한 법문, 그 다음에 저기 객사하고 자택사에 대한 법문하는 내용을 듣고 나서 질문을 하신 거예요. 뭐냐면 이 본인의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 일이래요. 제가 하는 법문을 듣고 객사하시지 않고 집에서 돌아가실 수 있게 유도해드리면 좋겠어서, 그래서 이 부모님하고 가족들하고 의논을 하는데 어머니가 그래 반대를 하시더래요. 왜 반대를 하냐면, 어, 그 아버지가 돌아가신 침대에서 난 못 산다 이거예요. 무서워서 난 못 살겠다 이거예요. 그래서 결국은 자택사 못하고 이제 병원에서 돌아가셨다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자택사라고 하는 것을 한다라는 게 이게 뭐냐면은 단순히 그냥 사실은 객사를 피하는 목적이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자신이 익숙한 환경에서 죽음을 맞이하면 임종할 때의 컨디션이 좋거든요.
임종의 순간이 정말 중요해서 다음 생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오십 퍼센트의 비중을 가지고 있다고 제가 말하지 않았습니까? 엄청난 영향력이에요. 정말 중요해서 그 순간에 좋은 마음의 컨디션을 유지하는 건 되게 중요한데, 그러려면 익숙한 장소 그리고 믿음이 가는 익숙한 스승의 안내가 있으면 베스트예요. 근데 그 스승과 이 임종하시는 순간에 올 수 있냐 없냐, 이거는 진짜 천문학적인 비율 아닙니까? 그 스승한테 칠 박 팔 일 끊어서 오세요, 이럴 순 없잖아요. 제가 칠 일 안에 갈게요. 스님 가시기 전에 제가 무조건 갈 테니까. 그러면 이제 예, 스님 그러시겠지. 칠 박 팔 일 다 돼가는데 왜 안 가냐고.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그래도 일단 익숙한 환경이라도 마련해 놓는 게 정말 중요할 거 아닙니까? 병원은 가보세요. 아무리 가도 익숙해지지 않아요. 거기는 익숙해질 수가 없는 에너지장이에요. 그래서 그 자택사라고 하는 걸 하기 위해서는 준비해야 되는 사항 중에 꼭 가족들과의 동의를 얻는 것도 중요한 준비사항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 라고 본인의 경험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한번 자신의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지금 만약에 죽어야 돼요. 그런데 병원에서 안 죽고 객사 안 하고 살던 데서 죽고 싶어요. 그러면 가능할 것 같으세요? 가능해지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? 예? 아, 빈집을 하나 더 사야 돼요? <laughs> 아, 죽음용 빈집을, 아, 죽음용 빈집을 하나를 산다. 음, 그런데 가족들이 있다. 그러면 준비해야 되는 사항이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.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그 가족들과의 동의가 반드시 필요한 사항이다. 무엇을 원하는지를 정확하게 요구사항을 이야기하고, 그러니까 무조건 이렇게 해라가 아니라 나는 이런 걸 원한다라고 반복적으로 이야기할 필요가 있어요. 그리고 의사표시를 하는 거죠. 그리고 그 의사표시에 대해서 상대가 동의하고 동의하지 않고는 누구 자유예요?
상대방 자유죠. 근데 그 자유를 내가 조금이라도 내 뜻대로 영향을 미치고 싶으면, 그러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죽음에 대한 오해와 두려움을 극복시켜줄 필요가 있다. 거기에 조금이라도 도움을 줘야 할 필요가 있다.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. 다른 게 아니라 그 어머니는 왜 반대를 했을까? 결국은 다른 게 아닌 것 같아요. 그게 뭐냐면 두려웠을 거예요. 공포심이 있었을 겁니다. 왜 보면 우리가 전에 살던 사람이 죽은 집 집값이 떨어져요, 안 떨어져요? 세상에나 그런 게 어딨어요? 집은 똑같이 로얄층인데 왜 집값이 떨어지냐 이거죠? 이만큼 우리가 사실은 죽음에 대한 무지 때문에 두려움을 증폭시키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우리가 죽음을 준비하는 과정, 특히 주변에서 누군가 이제 죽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자신이 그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을 조력자로서 도와줘야 되는 입장이거나 아니면 내가 죽을 것 같아요. 죽고 싶다 말고요. 아, 힘들어서 죽을 것 같아요 말고요. 이제 진짜 죽을지도 모른다고 병원에서도 얘기를 해요. 그러면 그때부터, 그 순간부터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이 동거인들과 첫 번째, 함께 죽음에 대해서 대화할 필요가 있습니다. 지금부터라도 죽기 전에 그 죽음이라는 단어가 피부에 와닿기 전에 해보면 좋기는 해요. 근데 어차피 해보시다, 해보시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잘 안 하게 되거든요. 그럼 언제 하게 되냐면 누군가 죽는다고 할 때, 죽을지도 모른다고 할 때, 죽음이 가까워졌다고 할 때, 또는 죽음을 밀접하게 느낄 수 있는 간접 경험을 했을 때, 그럴 때 우리는 죽음에 진지해지거든요. 도망갈 수 없는 죽음을 만났을 때, 그때 기회를 잘 보시고 첫 번째, 죽음에 대해서 대화하고, 두 번째, 함께 죽음에 대해서 사유하고, 세 번째, 죽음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고, 이 힘을 바탕으로 무엇을 하는 거냐면 죽음을 같이 대비하고 준비하고, 그래서 누구나 죽고 우리도 결국은 죽는다라고 하는 걸 수용하는 태도를 연습할 필요가 있어요. 이렇게 해야 어떻게 되는 거냐면 상대방도 나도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조금 더 적어지고 죽음이라고 하는 단어가 소스라치게 낯설고 싫지 않고 조금은 친숙해지고, 그래서 정말로 삶을 이야기할 때와 죽음을 이야기할 때 별반 차이가 없는 감정을 느끼고, 이런 과정 안, 안 거치고 싶으시면은 출가를 하세요. 출가를 하면 혼자잖아. 우리 도반 스님은 통장 딱 만들어 놓으셨어요. 통장과 유서 딱 만들어 놓으셨어요. 장례비 폐 끼치면 안 된다고 장례비 통장 탁 만들어 놓으시고 거기다 유서를 딱 써놓으셨어. 그 유서는 보내는 사람이 없어요. 발견하는 사람을 위해서 써놓으셨어요. 이제 죽음을 맞이할 것 같다 그러면은 텐트 짊어지고 산으로 들어가시겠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살 만큼 살고 수행하고 죽겠다. 고독사 전형적인 유형이죠. 죽는다라고 하는 게 어떤 느낌으로 다가오세요? 암담함. 혹시 누가 죽는 거 본 적 있으세요? 임종의 순간을 본 적 있으세요? 임종의 순간을 보면은요, 진짜 묘해요. 되게 묘합니다. 뭐냐면 방금 살아있던 분이 돌아가셨어요. 아무런 차이가 없는데. 이게 되게 묘한 거예요. 그 죽음을 맞닥뜨리지 않을 때는 굉장히 막 부풀려가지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. 아, 인간 뭐 대단한 거고, 인간 삶은 고귀한 거고, 위대한 거고, 생명력은 질기고, 뭐 이런 온갖 생각들을 하는데, 인간의 생명이라는 건 진짜 별게 아니에요. 한 호흡 들이쉬지 못하면 죽는 것이다. 그래서 죽음이라고 하는 거는요, 우리 여기 손에 보면은 맥 잡는 데 있죠? 그 맥 잡는 데다 손을 한번 이렇게 대보세요. 어, 맥이 느껴지세요? 지금 한번 느껴보세요. 느껴지세요? 이게 뭐냐면 생명이에요. 인간에게 있어서. 이 리듬. 그리고 이 리듬이 끊어지는 게 죽음이라는 현상이에요.
우리가 종종 자신의 맥을 짚어볼 필요가 있어요. 이게 생명의 리듬을 가장 직접적으로 느껴볼 수 있는 방법이에요. 인간의 육체에서 이게 바로 생명이거든요. 그리고 이게 끊어지면 죽음이고요. 스웨덴 요기가 또 이렇게 써주셨어. <laughs> 아, 루게릭병에 걸리신 다음에 이제 한참 시간이 지나서 이 쓰신 문장인데 이렇게 쓰셨어요. 숱한 세월 동안 한결같이 최선을 다해줘서 정말 고맙다. 넌 지금 힘든 싸움을 하고 있어. 참으로 네가 안쓰럽단다. 넌 뭐 하나 거저 얻지 못하면서도 날 위해 온 힘을 다하는구나. 내가 필요한 공기조차 얻지 못하는데도 그런 너를 도우려고 나도 최선을 다하고 있어. 하지만 충분치 않다는 걸 알아. 아니, 턱없이 모자라지. 그런데도 넌 날마다 내가 가진 걸 모두 걸고서 힘껏 싸우는구나. 넌 내 영웅이야. 또 다른 동작이 불가능해지더라도 다시는 너한테 화내지 않겠다고 약속해. 그 어느 때보다 더 열심히 너에게 귀를 기울일게. 내가 줄 수 있고 또 주고 싶어 하는 것보다 더 많이 달라고 요구하지 않을 거야. 지금까진 그러지 못해서 미안해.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약속이 있어. 내가 더 버틸 수 없을 땐 내가 원하는 대로 할 거라고 엄숙히 맹세할게. 그때가 오면 다 받아들이고 감사한 마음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걸 할게. 믿고 받아들이며 편히 쉴게. 우리가 누렸던 놀랍도록 멋진 삶에서 기쁨을 얻고 아주 의연한 목소리로 너에게 속삭일게. 너와는 이렇게 끝나겠지만 난 앞으로도 계속 갈 거야. 자신의 육신에게 하는 메시지죠.
두렵지 않은 게 아닙니다. 삶이 끝나는 게 아쉽지 않은 게 아니에요. 당연히 아쉽죠. 하고 싶었던 거 있으니까. 이 스님 저희 환속까지 했는데 얼마나 아쉬웠겠어요. 아쉬운 거 있죠. 하지만 그 아쉬운 것 후회에 잡아먹히지 않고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고 그 속에서 십칠 년 수행한 게 공으로 한 게 아니요. 세계관이 바뀌어 있어요. 이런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죽음 명상이에요. 죽음을 배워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? 두려움은 그대로 있지만 그 두려움을 소화시킬 수 있는 생각의 구조가 바뀌는 겁니다. 생각의 구조가 바뀜으로써, 그리고 그 바뀐 생각의 구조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있는 만큼 두렵지만 용기 낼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죽음 앞에서 아무것도 못할 것인가? 너무너무 두려워서 온몸이 굳어서, 아니면 해야 할 것을 할 것인가? 우리가 임종을 준비한다라고 하는 건 바로 그 죽음의 순간, 죽어가는 순간, 그 순간을 준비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걸 기억을 해두시고, 현실적인 문제들, 같이 살아가시는 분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그분들과 죽음에 대해서 대화하고 공부하고 대비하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, 죽음이라고 하는 키워드를 볼 때마다, 죽음이라고 하는 간접 경험을 할 때마다, 갑자기 죽음이 두려울 때마다 그렇게 함께 죽음을 공부하고 준비하는 그런 과정이 반드시 필요할 것 같고요. 현실적으로는. 그리고 주관적이고 내면적인 문제에서는 꼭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왜 삶의 마지막 순간에 나에게 이 세상의 진리를 보여주는 것도 아니고 이 세상의 시작을 보여주는 것도 아니고 내 삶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여주는 걸까? 다른 누구에게 자랑스러워 할 준비를 할 필요도 전혀 없습니다. 딱 누구에게만 자신 있으면 되냐면 자신에게.
그 주마등이 자신의 두려움과 후회를 불러일으키는 장치가 아니라 기쁨과 평화를, 자신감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장치로 활용하기 위해서 임종을 잘 준비하고 삶을 잘 살아가는 그런 요기들이 되셨으면 좋겠다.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이 여기 계시는 저희 대중들한테 이야기를 하지만 제가 죽으면 죽었다고 어디에도 말하지 않으시기를, 내 죽음을 어디에도 알리지 말라. 선빵 같다 그러세요. <laughs> 어휴, 나중에 찾아봤더니 돌아가셨더라 그러시면 돼요. 예. 오늘 이 세 가지 키워드죠. 임종준비, 중음의 경험, 그리고 선한 삶과 수행하는 삶에 대한 키워드 중에 임종준비에 대한 주제로 법문을 했습니다. 제목이 뭐였냐면은요, 수행자도 죽음은 무섭다. 다만 그 두려움에 대처하는 태도가 다를 뿐이다. 두려워하지 않기 위해 노력하지 마시고 그 두려움을 소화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초점의 변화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